오케이, 리바운드 민수.
리바운드 광민.
어!
그, 한 대요.
까비.
아이고,
우리 때 했나? 안 했잖아.
리바운드 대훈이 형.
리바운드 대훈.
뭐야, 잘 안 하긴 했어요. 예전에.
파울.
누구 파울?
선일.
선의 파울. 대훈이 형이지?
누구 뛰고 온 거예요, 형?
어. 우리 그 개웅중. 바로 옆이야. 개웅중학교.
로버스?
어.
오늘 누구 왔?
리바운드 재훈.
MMM 로버스 지금 누구 뛰어요?
대훈 리바운드.
재영이 형이랑 홍래랑.
홍래 뛰어요?
홍래 근데 몸이 아파서 요새 못 나와.
4점.
오, 설마.
까비. 리바운드 재강.
홍래는 뭐 어디 아프대요?
리바운드 재훈.
허리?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재강이 처음 뛰는 거네.
야, 안 아픈 데가 있냐?
돼지. 에휴.
4점.
리바운드 예.
아니! 새끼는 어떻게.
지혜는 어딨어?
나이스.
리바운드 재훈.
4점.
파울 아니야?
파울.
이것도
2점.
리바운드
파울.
리바운드 민수 2점.
민수 2점.
오케이. 강민. 재강이 형.
어, 수비 좋아, 키오.
여느 때보다 차가워.
전에 파울 아니야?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스틸!
선일 스틸.
L.
L이라고 해야 돼?
와!
아, 저거 너무 멋있네.
너무, 너무,
장톤보다 장톤부.
<laughs> 팀에 붙어도 진짜 오랜만이다. 스틸 뒤에?
모르겠어.
일단 뒤에. 스틸이 L이라고.
L.
트래블.
리바운드 재훈.
리바운드 재훈.
아, 선이 2점.
어우, 씨, 못 찍었다.
2점 먹어야 2점 차이로만 이기면 우리가 이기는 거야.
못 찍었다.
그렇지.
아, 키오 나이스.
뛰어! 아씨, 아깝다.
턴오버 할 뻔했지만 안 했고.
또 쳐라.
재훈.
2점.
재훈이 형 2점.
대훈 2점. 첫 골이네.
그 3점 넣으면 동그라미 치는 거 아세요?
여자는 무조건 두 명이 뛰어야 되는 거야?
아, 그래? 아, 미안.
네, 여자가
아니요,
무조건 두 명 뛰고 남자 세 명?
1쿼터, 4쿼터에서는 2명씩 뛰고 2쿼터, 3쿼터에는 1명씩.
1점 넣으면 점이에요.
어, 그래?
아,
안 해도 돼요.
오케이.
<laughs> 안 해도 돼요.
오케이. 위에 리바운드 재강.
아, 저걸 떼요?
리바운드 제가.
리에는 클러치에 강하기 때문에.
재용이 형.
어우씨.
오, 리바운드 선일.
리바운드 선일.
어이.
얌마!
리바운드 재훈.
리바운드 대훈.
내려가, 내려가, 수비해야지.
누가 스틸했어?
릴리에.
리에가 스틸.
턴오버 아키오, 스틸 아키오. 아닌데.
턴오버가 아키오고.
턴오버 아키오, 그냥 아키오.
어, 스틸 못한 거지?
턴오버. 네, 스틸 못했어요.
불을 아주 열리들 하시면서.
어우, 리바운드. 아이고, 대훈?
아, 손가락 아파.
리바운드 대훈.
리바운드 대훈. 공부터 잡고. 어우. 어, 턴오버.
아, 턴오버.
턴오버. 턴오버.
지혜는
자, YB 화이팅!
서비어 서브.
아, 좀 이따, 이거 나가면, 공 나가면.
올라가, 올라가.
나이스, 어우. 뒤에. 쓰리.
3점!
와! 꽝민수.
꽝민.
썸민 3점. 여기서 동그라미 이름에다 3점 넣는 거.
선일이가 어시스트 했네. 아, 오케이.
몰라, 어시스트 안 하는 거예요.
아, 하지 말고, 하지 안 하는 걸로.
오, 저걸 감아?
오!
그냥 올라왔잖아.
이거 별표 해놓으면 안 되나? 멋있었는데?
어우씨.
오우! 오, 큰일 날 뻔.
어우씨.
스크린 주고.
나이스, 재훈이.
아이, 재훈이. 선일 어시스트. 4점.
어, 맞아, 5952.
자, referee time.
리바운드 강민.
잠깐, 잠깐, referee time.
리바 강민.
리바 강민. 아무것도 아니야?
응.
서비어.
누구랑 누구랑 바꾸는 거지? 어.
기용.
오케이. 선일, 기혁, 기혁.
교체.
아, 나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 내가 아까.
오, 민서?
나이스.
오!
제발.
오, 아.
까비! 리바운드 현지.
리바 현지.
재용이 형 2점.
<laughs> 거의 들어가는 거야.
오우.
대하나 어디가 이기고 있어?
우리
YB, YB. 5점 차, 5점 차.
59 대 54. 자꾸 우리라고 하게 되네.
짧아.
그러네, 턴오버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잖아.
예, 아무것도 안 해.
괜찮아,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나이스.
재영이 형.
리바운드, 재용.
리바운드.
리바운드 재훈.
힘 빠졌다, 힘 빠졌다.
재용, 재훈.
키오.
아, 리바운드 재용.
슛이 빨라, 우리 슛이 빨라, 너무.
파울인가?
뭐예요?
파울이에요?
성용이 형!
성용이 형!
최성용!
뭐예요?
파울? 아키오 파울? 오케이.
아큐 파울?
괜찮아, 괜찮아. 우리 팀 파울 2개. 아우. 여느 때보다 차갑다니까. 어이. 리바. 아니, 재용.
와, 재영이 높다.
나도 뭔가 억울한데, 나 때문에 다 따로 박은 거야.
아, 파울.
파울. 기용 파울. 기용이 형 어딨어? 기용 어딨어?
너무 고의 파울 아닙니까? <laughs>
박태용. 우리 팀 파울 3개, YB.
태용?
상대는.
기용이야? 기용이 왜 없어?
박태용. 맞잖아. 태용, 기용님 아니야?
태용이는 저분.
어, 그래?
용이 없어.
밀었어.
어, 권기용 왜 없어? 지금 처음 뛴 거니까 뭐 괜찮지.
4점, 3점.
대박, 아, 길다!
리바운드 재용. 리바운드 기용.
리바운드 파울 지혜.
파울지.
파울지.
파울 몇 개예요?
저기는 하나. 우리 우리가 이기는 거 아니야? 그건 맞는데?
왜 절로 가 벌써?
2점 차로 이기면 돼. 2점 차로만 되면 돼.
반대로 가야지.
어, 지금 2점 차야. 오케이. 누구 파울? 현지 누나? 현지 누나 파울.
어쩔 수, 끝내게 맞지.
하나로 더 넣으면 되는데.
하나 낼 거야.
하나로 넣으면 돼.
에이! 광민.
따봉.
하나 더 넣으면 돼.
하나 더, 민규, 하나 더. 시간 가야 돼, 시간 가야 돼.
뭐야? 저런 짓은 왜 한 거야?
됐다!
리바운드 리.